마이크 바꾼 기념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방송 킨 이유도 마이크 바꿔서 킨 거였는데 눈치챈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제가 그러리니 해야지 어쩌겠어요 뭐 어떻게 아아 아. 이게 끝이야? 이건 너무 쉬운 비겼어. 이게 맞아? 집으로 가? 이게 맞아? What? 아 이래서 와더골프구나 이게 골프랑 뭔 상관이야 홀인원 아니야? 호미원는 뭐야? 아 드립이구나 한국어 지원이 왠지 되더라고 나 근데 너무 잘하는데? 나 근데 너무 잘하는데? 개자식내 <laughs> 생각에 일로 차도 안 오거든? 아니네 제자리에 있어? 갑자기 이건 제자리에 있는다고? 진짜 이 자리로 굴 거야? 뭐였대 골프? Golf... 끝은 아니지? 이게 끝이야? <끝> 안녕 콩. 뭐야? 여기서 뭐해? 골프 연구소는 이미 다 닫았어. 왜 이게? 이거 그냥 골프하는 게임 아니었어? 일단 뭐... 열심히 해보자. 뭐 답이 있겠지. 내가 누구야 이 중에? 와 전부 다 저였어요. 이건 몰랐는 가 아니 그래서 어디다가 우인을 시켜야 되는데 그래 한 개만 남기면 됐지. 아니 걱정이 하세요 선생님. 와 정말 즐거운걸? 골프란 이런거구나 내가 골프의 재미를 모르고 살았나봐 접근 불가라고? 왜? 니가 뭔데? 니가 뭔데? 개빡치네 쏘개왜나 뭔데? 리모콘이야? 소퍼네? 정말 예상 밖에 와! 아이쿠션! 정말 재밌는 말장난이에요 원작에서는 이제 재미가 있는 드립이겠지? 너넨 이게 웃겨? 왜 키키키 라는 채팅이 나오고 있는거야? 너희들의 개그코드를 이해하지 못할 것 같아 난. 정신 나갈 것 같거든 지금 이거 뭔 게임인지도 모르겠어 응. 어, 뭐, 어쩌라고. 아니, 씨. 개똥같은 게임. 조심히 가. 오, 오케이. 어, 저렇게 깨지는 건 상관없는 거야? 진짜 지들 멋대로 안할 거에요. 안할 거라고요. 안 해요. 뭐가 뭔데? 아니, 안할 거라고! 아니, 뭐, 둘다 똑같은 버튼이야, 이게 무슨. 됐어요. 하네씨 말아요. 게임이잖아요. 또이 아저씨겠지? 이 아저씨가 날아가겠지? <laughs> 내가 너무 우습게 봤다. 내가 너무 만만하게 봤다. 됐다 이러면 부순거지 잠깐만 저 위에 얼마나 많은 그 애들이 남아있는거지? 상견 없네 모든 것이 공이 됐고 아니 저게 공이 아니지 저건 공이라 부를 수 없지 진짜 즐겁다 나이 게임하는데 너무 행복한데? 어떡하지? 게임이 너무 즐거워 그래 니들 멋대로 해라 하고싶은거 다 해라 아니 하고싶은대로 하긴 하는데 그래도 좀 적당히 하고싶은거 하면서 아니 공이라는건 아니 내가 어디서부터 태클을 걸어야 될지 모르겠다 와 이번엔 탱탱거리네 아니 개자식아, 이거 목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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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긴 있어? 와부섰다 해냈어. 근데 보통 이렇게 고장을 내면은 미안해. 안녕 공아, 네 능력을 보여줘. 뭘? 뭐야 개 쉽잖아. 너무 쉬운데? 개 쉬운데? 개똥 같네. 진짜 쉬운데? 이따위로 하지 맙시다 우리. 아 꺼져. 이랑 안 놀아. 아 꺼져! 어 미안. 이렇게 세워줬어. 다시 누워. 다시 일어나. 누워 있어 그냥. 뭐야? 얼마나 더 있는 거야? 나 얼마나 더 많은 골프를 해야 돼? 나 이거 되게 짧은 킬링 타임용으로 가져온 거였는데 이게 맞나? 그럼, 여기로 가면 되지. 천천히 가. 예! Yeah. 아, 그래서 연구소 실험 짜증이었구나. 아. 왜 짜증인가 했는데, 이래서 짜증이었구나? 니가 공이야? 얘 날아갈 것 같아. 어, 못나네. 괜찮아요. 아니! 연아, 집중해. 할수 있어? 집중? 집중? 오케이, 집중. 나이스. 가봐줘. 그 정도 혼자 할수 있잖아. 두 다리가 있잖아. 내가 이렇게까지 다 해줘야 돼? 이거 뭐, 마리오야? 방금 뭐야? 아! 아! 밟아, 없앨 수 있나? 아니 뭐 하다 못해 물렸을 때 약간 아파하는 모션이라도 보여주는가? 진짜 성이 드럽게 없는 게임. 아 제발. 아 엄마. 아 아빠. 뭐 잡았어? 뭐 네가 이길 수 있어? No. 뭐? 뭐, 뭐? 뭐가 공인데? 이게 공이야? 아나 여기 있구나. 아니 씨, 친구야. 일단 이게 지나가고 나서 우리 대화를 해보자. 아이씨. 골프는 정말 지루하다. 재밌는 골프로 만들 수 없을까? 아직 성공을 못했나 봐요. 재밌는 골프 를 아직 만들지 못한 거 같아. 아 설마. 와, 즐겁다. 정말 예상치 못하겠는 걸. 아 씨, 적당히해. 아니. 넘어오면 너 진짜. 다시 볼 때에 넣어준다고. 솔직히 오른쪽으로 가자. 아, 그래 내가 올라. 게난 no. no. 어떻게 가? 니는 no. no. 갈수 있는데 난. 어, 예. 내가 들어가서 정수 인정이 된 거야? 아니 뭐야? 진짜 금상이 나온다. 아, 최고다. 아, 앞으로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어, 없애고 싶네. 찾겠나요? 니들 하고 싶은 거다 해줄게 내가. 미안해 너무 귀여워 보여서. 이거는 이렇게 가면 돼. 죠얜 뭐야? 장식이야 쟤는? 아니씨 어디까지야! 움직이지 마라 진짜 아.. 껄껄 껄껄깔깔길길 아.. 아왜 킹받지? 게임을 하는데? 얜 뭐야? 수비수야? <laughs> 미친놈이신가요? 꺼져 야 꺼져 아니 진짜 아. 골프란 무엇인가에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왜 상대팀은 4명이고 나는 혼자서 축구공이 돼서 이러고 있냐고요 일단, 일단 꺼져 꺼져이씨 아 핫도그는 왜 팔고 있어 여기서. 차는 왜 이런 데서 축구하지 마, 꺼져 꺼져주세요 제발 진짜 아니 꺼져 꺼져 골키퍼 아아아 아! 아! 아, 니들 이런 데서 축구하지 말라고! 아이씨! 야! 가자. 아, 왜 지치지? <laughs> 게임하는데. 즐거워야 되는데. 아직도 접근 불가야? 쉬어버리고 싶네, 그냥. 무한말을 뭐 가져오든, 뭐를 가져오든, 그냥 쉬어버리고 싶은데 참고 있거든요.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게. 와. 이게 무슨? 다섯 개가 더 나왔어. 미친 거 아니야? 무한한 공간 전원으로 가자. <laughs> 여기서 이쪽으로 돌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겠지. 하지만 여러분, 돌아옵니다. 짠! 여러분 다시 돌아옵니다. 짠, 돌아온댔죠? 너무 좋아, 어디 있어? 아 여기다. 아, 얘들아 꺼져, 봐 내가 좀 들어가야 되니까. 아 됐다. 나이스. 됐다. 행복해요, 저는. 알아, 적군 붉은 거 하나 남은 거. 와, 어, 왜 그리웠지? 어 이게 왜그립지 평범한 게임, 진짜 너무 그리워. 내가 이던 평범한 거리가 좀 멀죠. 개빡치네요. 자, 친구들 꺼져주세요. 제가 들어가야 되니까요. 꺼지시라고요, 다들. 저건 뭐 어떻게 들어가라고아 이쪽으로. 아 어, 화내지 게임이어 뭐야? 실험 노트가 곳곳에 있었나 봐. 나 하나도 안 읽었는데? 스토리가 있는 거네. 스토리가 왜 있지? 골프노트 23. 이 실험을 폭발했다 덕분에 우리는 이사줍니다. 23요? 저 어디서부터 안 읽은 거죠? 골프공도 사람이야, 사람! 오케이. 그렇지. 안 건드리기 조심해서 갑시다. 아, 두 개를 더 깨야돼? 요 와, 너무 친절하잖아. 너무 행복해, 진짜. 이 게임을 이렇게 오래 꺼져차. 와, 위에서 그냥 불러오기까지. 이야. 너 어차피 네가 날릴 거잖아. 어, 그래. 딱 봐도 네가갈것 같았어? 어, 요거까진 예상 못 했는데. 쭉 가! 아이고야. 아니, 이렇게까지 멀리 날아오면 어떡하니? 아니 그거 하나 못 들어가! 그거 하나 그렇게 못 들어가! 아어디가할수 아, 있어! 너가 못할 게 뭐야! 너한테 불가능이란 없어! 아니 이게 왜 폭발해! 이 얼굴 그만 보고 싶다 진짜 아 폭발하지 마라 아이고 죄 없는 야옹이한테 왜 그러니 너는 진짜 아유 그냥 혼자 난리를 쳐요 그냥 혼자 춤을 추고 절벽으로 떨어지고 다 해요 다 해요 아 폭발하면 밟지 마라 그냥. 아 그거 진짜 터트리지 마라 아알았 얼마 안 남았어 아 미안해 야옹아 됐다와두 개나 남았네? 왜두 개나 남았지? 이해가 안 가네? 아니 폭팔도 하면 안돼 부딪혀도 안돼 심지가 오기까지 보행이 가족 몰살 그만 시키고 싶다 아 됐다 간다 똥개 똥깹 마스터 똥개비라도 마스터해야지 아 꺼져 모니터 아주 그냥 그지 같은 것들만 만들어서 뭐하나 일로 가자 아 꺼져 너랑 안나아 아, 꺼져 분노 분노 이미 충분히 쌓은 아 정말 똑똑한 친구구나 이쪽으로 올거 알아요? 이쪽으로 움직일 줄 어, 알아요? 이 자식아 왕관 깃털은 또 뭐야? 너 진짜 골퍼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이거? 아니 근데 다섯 개의 왕관 깃발이 어디? 아 꺼져! 아 잠깐만. 아 설마? 지금 당장 게임을 끄고 싶다. 예스 s or no? y 어 뭐야? 전 실패요? 아, 꺼서 불르고. 아니 꺼져 얘들아. 거기서 나오라고. 꺼지라고. 굳이 다른 곳으로 꺼져주려? 아못 나가! 사람이 화를 내는 이유에 대해서 실험하는 게임인가? 쉬운 거부터 해보자. 쉬운 거부터. 자, 어차피 소파 움직일 거 뻔히 알아요? 아니 알아 실패한 걸. 오케이 이직거리를몇번 해야 된다고? 아니 1대 다수는 에바지 1대 다수는 에바지 아, 죽이고 싶다 일단 원안으로 들어가 원안으로 들어가 우와. 이 정도는 더 줄어 좀. 꺼져 아나양 아, 혐오할 것 같아 이겼다 으아! 내가 왕이야 내가 짱이야 다시 아, 안해아 안 해. 해야 되는구나 꺼져 양양 양 꺼져 내가 이길 거야 꺼져 아 꺼져 씨아 꺼져 진짜 제발 아 몸통 박치기 이기 없기 야 솔직히 사물을 이기려고 하냐 네가 양이냐? 야 밀면 그틈 사이로 파고들 밀면서 어차피 힘들어하거든? 그틈 사이로 파고들예 이겼다 이씨 아야몇 개야? 몇개 가져가야 돼? 아씨 하나 남았어 아 꺼져 건들지 마나 진짜 신기 불편해 지금 아 이거는 이거 다 깼을 때 이건 다 깨면 뭐 주는데? 오른쪽 거두개다 깨보자 궁금한데? 33초 동안 생존할 내가 누군데? 뭐야, 기게 꺼져! 꺼져! 아! 엔딩이 있겠지? 그래. 할수 있다? 아, 스포츠. 아, 좋은 스포츠. 와, 스케이트보드. 와, 우 뭐야. 골프란 무엇일까? 야, 야. 많은 생각을 하게 해주는 게임인데요. 일단 이건 골프가 아니에요. 어, 나 본인한테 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하늘을 펼지 오, 야, 이거 보여? 와, 360도 회전? 우와. 와, 아치오. 장애물 따위. 내 앞길을 막지 못해. 와. 아네가 와서 주워! 두 팔이 있으면 아 이걸로 쳐된 거야? 어렉 걸린 거야? 어 고장 난 거야? 할수 있어! 포기하지 마! 일어나! 이 정도밖에 안 돼? 아, 네 알아서 아직도 안 갔니? 내 생각에는 처음부터 다시 가야 돼저 위에 더 있네? 저, 얼마나 더 있을까? 저 위에 있네 이제는 골프랑 진짜 아무 상관도 없는 거 하는구나 아! 하기 싫어! 이거 볼링도 아니잖아 볼링이랑 무슨 상관이야 이게? 네 하고 싶은 거다해그 하고 싶다 하고 살아라 뭐 어떻게 넘기라고 하네? 여긴 하는구나? 아 뭐해!!! 아 그래 차라리 이게 편하다 가자... 야 스트라이크!!! 폭탄이겠지 딱 봐도? 어야 잠깐만 여기서 터지면 아, 아 노잼 사람 안 터져 아그 와중에 몇개남아아 개빡치 야 볼링 재밌다!!! 이 맛에 볼링하지 야 이게 볼링이지 아니 난너 싫어해 싫어 놈아야 방금 전까지 조차 해놓고 모든 건 골프다 사실은 내가 흥망 아니까 내가 나쁜 놈인 거야 이게 골프랑 무슨 상관 제작자 누구냐 제작자 누구냐고 이거 아이씨 넌왜 연살 연사... 이거는 게임이야. 행복하게, 즐겁게, 행복하고 즐거운 아, 게임이에요. 개똥 같이 게임 피하고 이쪽으로 간 다음에 죽여버려. 얘를 쏴야 돼. 제가 제일 문제. 그 다음에 피해. 아! 아 잠깐. 이걸 어떻게 피하지? 후우. 완벽했다. 아 진짜 난 골프 절대 안 해야겠다. 와 귀족들의 스포츠라는 이유가 다 있어. 아, 아직 왼쪽 안 깼네. 개빡치네 왼쪽은 좀 쉬었으면. 좋겠... 와. 적당히 해라. 진짜 화날려 니까그래 이제 끝내자. 이게 뭔데? 포테이토랑뭔 상관이야. 골프는 거짓말. 야, 그렇구나. 골프는 거짓말이구나. 정말 궁금한 사실이었어요. 뭘, 뭘. 너무 가까워. 이제 멈출 수 없어. 응? 어? 이 게임을 멈출 수가 없어. 얼른 깨고 가고 싶어. 난 집에 보내줘, 얘들아. 아니, 화면을 왜 보내, 영하나 다시 가져왔어. 이걸 왜 굳이 저기로 들어가야지. 굳이 저렇게 할 필요가 없어. 누구 저건 장식이지? 아, 과일! 아, 꺼져꺼져 로봇. 아! 아 괜찮아. 할수 있어. 너가 못할 건 없어. 개많아 만 너가 못해. 죽어도 골프 나 아니지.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뭘 하라는 걸까요, 제작자님? 뭘 원하시는 걸까요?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출게요. 아 되네요. 이렇게 쉽게 되는 거였는데 굳이 머리를 어렵게 써가지고 연구소 실험. 사람들은 구멍의 진실을 알고 있어야 한다. 대체 진실이 뭘까요? 모길래 사람 이렇게 개빡치게 하는 걸까요? <laughs> 네, 니들. 와 이건 가만히 있어. 진짜 개빡친다. 내가 바보 같냐? 어? 내가 바보 같냐고? 뭐야? 토스트야 이번에? 난 행복한 토스트 예난 yeah. 달걀이었어 개똥같은거 어떻게 가라고 이제. 아 했잖아! 아 그래 후! 영원 게임이잖아 왜 화를 내넌 여기서 화안 내게 생겼니? 몇 개나 더 있는 거니? 여기부터 가자 천천 하나하나 잠깐 차근왜 1인칭이지? 와, 1인칭 골프게임. 너무 재밌다. 와, 나 너무 즐거운걸? 1인칭 골프게임 정말 해보고 싶었어. 와, 1인칭. 와, 미쳤다. 와, 퀄리티. 와, 쩐다. 와, 와 게임 한번 하기 드럽게힘들 오랜만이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친구인걸? 야 정말 즐겁고 유쾌한 게임이야. 이것만큼 즐겁고 유쾌한 게임 듣지도 보지도 못했는걸? 아, 나 너무 즐거워, 지금? 이렇게 즐거운 게임 너무 처음인걸? 아, 됐다. 어디가? 어디가요, 우리 친구? 어디가요? 으아! 제발. 앞으로만 가줘. 아, 아니야! 아, 아. 아, 잠깐만. 아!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05단계고, 앞으로 00단계까지. 아아 와, 즐겁겠다. 앞으로. 자, 미래의 나, 화이팅!